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뉴노멀이 하나 생긴 것이 이러한 식의 의혹이 있으면 과거에는 다 여야를 가리지 않고 물러났거든요.
예. 그렇죠.
근데 뉴노멀이 생긴 것이 이런 의혹이 있어도 그냥 가는 거예요. <laughs> 그 대표적인 게 지금 김건희특검의 그 특검 아닙니까?
예.
아니 본인이 수사하는 게 지금 주가 조작 수사를 하고 있는 거죠.
음.
특검 본인에게 주가 조작의 의혹이 주어져 있는데 어떻게 특검을 계속합니까?
그렇죠.
네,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
음.
일단 그 의혹이 풀릴 때까지는 물러났다가 오는 게 맞는 거잖아요.
음.
근데 어떻게 그 주가 조작을 수사하겠다는 사람이 주가 조작의 의혹이 있다라는 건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계속 하지 않습니까?
네.
지금 뭐 기소도 하고 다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? 도대체 누가 누굴 수사하고 기소한다는 거지? 라는 의심이, 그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어요. 마찬가지인 게 뭐 우리 당 입장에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음.
정치공학적으로는. 왜 그러냐면 아니 이런 의혹을 가진 분이 공천하는 후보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? 그러면 진짜 이분이 당직자로서 서울시당 위원장이라는 엄청난 당직을 갖고 있는 당직자로서 선당 후사의 정신이 있다면 내 의혹을 밝힐 때까지는 물러나겠다고 물러나는 게 당연한 거예요.
음.